그,
근데 뭐라고 해야 할까? 잔향님이 에임은 진짜 괜찮아요.
진짜요?
뚝배기.
아니, 방금 깨졌어요.
뚝배기.
때려 때려 때려.
뚝배기.
여기 내릴 수 있어요.
뚝배기.
아,
방벽 깨졌을 때 끌어야죠.
에임 문제라기보다 게임 이해도가 너무 낮아요.
상황 판정. 해볼까?
<gasps> 엄청난 걸 발견했어!
역시 암살하라.
아, 저 위도우 진짜.
우와, 우와, 님들, 나 오버워치계 새로운, <gasps> 금이잖아!
위드우 암살하라.
나 오버워치 비밀의 장소를 발견했어요. 금도 있어, 여기.
야,
와, 여기 대박이다.
저 어디를 발견하셨?
그러니까 상대 궁 대사가 나오는지를 인식을 못하세요.
다 해맑아서
인식은 해요. 몸을 못 피할 뿐이지.
그리고 자기 체력을 안 봐요.
내 체력을 보는 게 아니야. 상대 체력을 봐야지. 내 체력은 보는 게 아니다. 백사전.
또 어록 하나 생기셨다.
내 체력을 보는 순간 쫄고, 쫄면 멘탈이 부서지고, 그럼 지는겨.
그러면서 맨날 막 솔저 생체장을 깔면서
야, 너 나와라.
생체장
야, 너 옥상으로 따라와라. <laughs> 덤벼. 누구냐?
덤벼 덤벼.
덤벼, 덤벼. 다이아몬드 스텝 덤벼. 덤벼, 덤벼.
도라도나 거꾸로도 도라도
뭐라도
도라도라 도라도.
나만 믿어라, 얘들아. 내가 몸빵 해줄게요.
오케이 오케이.